자, 시작하겠습니다. 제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이 강 제칠 경기 시작합니다. 오, 시작했어, 시작했어, 얘들아. 얘들아, 시작했어. 야, 맵은 뭘로 할까요? 뽀뚜루끼 대 뚜미님, 뽀뚜루끼 대 뚜미님 시작했습니다. 자, 이건 뚜미고요. 요건 뽀뚜루끼. 자, 폭탄 던지고 시작. 화염병입니다. 뽀뚜루끼 전진, 전진. 카타나. 아, 아, 가볍게 뽀뚜루끼 승인데요. Oh my god. 자, 힘내! 뚜미야, 힘내! 뚜미님 아이디도 바꾸고 지금 심기일전한데요. 자, 저격의 힘을 보여줘! 그렇지! 한 대 더! 아, 까비! 아, 오, 일 대일! 오! 일 대일? 어메이징! 자, 막상 막합니다. 자, 뚜미. 뚜미는 저격. 뽀뚜루끼. 도시락 폭탄. 자, 지금 막상 막하예요. 자, 저격. 카타나. 오! 와, 뚜미 이겼어! 야, 이거 대박이다. 뽀뚜루끼 떨어지는 거야? 뽀뚜루끼 위기입니다. 뚜미님 지금 각성해 왔어요. 하루 사이에. 자, 방패, 방패 들었습니다. 어? 한방 컷? 뚜미! 뚜미 각성했어, 완전히. 와우. 잠깐만, 어떻게 때리길래? 방패가 있는데도 한방 컷? 자, 숨 죽이고 빵! 방패? 방패? 어, 방패. 자, 방패 효과 봤습니다. 삼 대 이. 야, 저격 뜨니까 바로 방패 들었어. 자, 다시 방패. 자, 뚜미는 저격. 방패 대 저격. 자, 방패를 들고 있으면 어떻게 까야 될까요? 알피지 이런 걸로 까야 되는 거 아닌가? 오오오! 오! 오, 방패 소용없어?
아, 충전이 안 됐었어요. 장전이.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 장전이 안 됐었어. 삼 대 삼. 자, 숨막히는 접전입니다. 삼 대 삼. 자, 뽀뚜루끼냐, 똠이냐. 과연 십육 강 진출자는 누구? 자, 조심조심. 자, 저격을 방패로 막고 있어요. 자, 저격은 한 방입니다, 한 방. 아, 자, 방패가 있으니까 뚫지 못하네. 오, 지금 패턴이 똑같아요. 방패 들고 근접으로 와서 공격하는 패턴 똑같습니다, 지금. 똠미님이 지금 계속 당하고 있는 패턴입니다. 아, 방패. 방패 때문에 안 먹히죠? 자, 방패 때문에 안 먹혀요. 자, 한 방만 노리고 있습니다. 어, 숨막히는 접전. 자, 방패 열면은 죽는 거야. 아, 뽀뚜루끼. 아, 뽀뚜루끼 전략이 좋은데요? 방패로 근접전을 유도한다. 아, 이거 좋은 전략인데, 이거? 또 갑니다. 방패 들고 갑니다. 자, 이번에는 타개할 수 있을지? 아, 이 방패가 엄청 좋네요. 저격이 힘을 못 씁니다. 오, 오! 아, 오 대 삼. 뽀뚜루끼 승리! 자, 뽀뚜루끼가 십육 강으로 갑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십육 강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오!